청우식품이라고 중소기업 제과 회사 있는데 동네 마트에서 990원 행사해갖고 샀거든. 자랑해볼게. 짠! 청우 쫀득쫀득 초코파이 찰떡. 찰떡파이가 아니고 초코파이 찰떡이라고 동네 마트에서 990원 주고 샀어. 짠! 청우 오리지널 찰떡 쿠키라고 이것도 동네 마트에서 990원 주고 샀어. 짠! 청우 쫀득 초코칩이라고 이것도 동네 마트에서 행사에서 990원 주고 샀거든. 이것도 5개 들어있고, 이것도 5개 들어있고, 이것도 5개 들어있는 게 동네 마트에서 행사에서 990원. 짠! 짠! 청우 옛날에 밥풀과자라고, 밥풀과자 알지? 밥풀과자. 이것도 동네 마트에서 행사에서 990원 주고 샀어. 청우 밥풀과자. 짠! 청우 왕소라형 과자. 그 왕소라형 과자라고 이렇게 약간 이런 모양으로 생긴 거 있거든. 이것도 990원 주고 샀어. 그래가지고 이거 990원, 이거 초코파이 찰떡 990원, 찰떡 쿠키 990원, 쫀득 초코칩 990원, 밥풀과자 990원, 이거 왕소라형 과자 990원. 청우 동네 마트에서 행사에서 990원 주고 샀거든. 근데 이 중에서 하나만 먹어볼 건데 어떤 거 먹어볼까? 어떤 거 먹어볼까? 밥풀과자 먹어볼게. 밥풀과자 먹어볼게. 990원 주고 샀는데 밥풀과자 먹어볼게. 밥풀과자. 이것도 저기 동네 마트에서 행사에서 990원. 밥풀과자 알지? 이렇게 된 거. 이렇게 된 게 총 9개 들었어. 9개. 총 9개 들어있고, 청우 옛날에 밥풀과자. 9개 들어있고 먹어볼게. 9개 들었어. 9개. 밥풀과자 알지? 밥풀과자. 이게 9개 들어있는 게 동네 마트에서 행사해가지고 990원, 990원. 청우 옛날에 밥풀과자. 이거 먹어볼게. 밥풀과자 맛있어. 추억의 밥풀과자, 추억의 밥풀과자. 요즘 애들은 이거 밥풀과자 모를 수도 있는데, 이거 밥풀과자 아무튼 이거 추억의 밥풀과자라고 이거 맛있어. 약간 달달하고 맛있어. 이게 밥풀처럼 생겨서 밥풀과자. 이렇게 밥풀처럼 생겨서 밥풀과자고. 맛있어, 맛있어.
쌀 48.6% 함유. 쌀이 48.6% 함유되어 있대. 청우 옛날에 밥풀과자. 이거 동네 마트에서 행사에서 990원. 총 9개 들었어, 9개. 이게 밥풀 과자가 총 9개 들어있거든, 9개. 이렇게 된 게 총 9개 들어있거든. 아무튼 이거 맛있어. 청우 중소기업 제과회사라고 청우식품이라고 있어. 청우 옛날에 밥풀 과자. 밥풀 과자 맛있어. 밥풀 과자 맛있어. 맛있어. 우리 친구 한 입 줄까? 우리 친구 한 입 줄까? 우리 친구들 밥풀 과자 한 입 먹어봐. 우리 친구 밥풀 과자 한 입 먹어봐. 맛있지? 밥풀 과자 맛있지? <laughs> 밥풀 과자 맛있어. 약간 달달하니 맛있어. 쌀 48.6% 함유돼 있고, 동네 마트에서 990원 주고 산 청우 옛날에 밥풀 과자. 밥풀 과자 맛있어, 맛있어. 밥풀 과자 맛있어. 밥풀 과자 맛있어. 동네 마트에서 990원 주고 산 청우 밥풀 과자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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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어.